ESG 시대에 기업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비콥 기업을 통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발 한 켤레를 사면 한 켤레를 기부한다 로 유명한 탐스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TOMS, 신발 기부회사로 유명한데요. TOMS 역시 대표적인 비콥 기업입니다. 먼저 탐스가 어떻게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왔는지 이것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알아보려 합니다. TOMS, 이천육 년도에 일어난 혁신과 기적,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창업자인 블레이크 마이코스키가 아르헨티나의 휴가차 두 번째로 방문한 것이 일월 달이었습니다. 거기서 아르헨티나의 민속 신발인 알파르가타에 주목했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한 게 있었습니다. 보통 신발 기부가 일회성에 흐르고 말잖아요. 그래서 이 기부를 어떤 방식으로 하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할 것인가? 그러면 기부와 비즈니스 모델을 결합시켜 보면 어떨까? 그래서 오늘 신발 한 켤레를 사면 내일 신발 한 켤레가 기부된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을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Tomorrow's Shoes를 약칭인 탐스를 구상한 것이죠. 그래서 지역의 신발 업체랑 이백오십 켤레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다 팔아서 이백오십 켤레를 또 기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세 개의 슬리핑 백에 이 신발을 담고서 엘에이로 왔습니다. 그때가 삼월입니다. 이 블레이크 마이코스키는 이것이 본업이 아니었어요. 다른 것을 계속적으로 구상하고 있는 중에 짬을 내어서 자신의 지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이백오십 켤레를 팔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런 사건이 하나 벌어졌죠. 엘에이 타임즈에 이 TOMS 사례가 소개된 날, 첫날 전화통이 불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백 켤레나 주문이 들어온 겁니다. 불과 백육십 켤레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불이 나게 아르헨티나와 연락해서 이 물건들을 만들기 시작하고 인턴을 고용하면서 회사를 체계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해 여름 일만 켤레가 팔리게 됩니다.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이 TOMS 신발을 착용하면서 이 효과가 증폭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천육 년 시월 아르헨티나 북동쪽을 돌면서 일만 켤레를 기부하고 다닙니다. 이것이 이천육 년도에 만들어진 탐스의 신화의 시작입니다.
그 이후 탐스는 지금까지 전 세계 팔십이 개국에서 신발 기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 양이 이천육 년도에 일만 컬레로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에 일억 컬레 기부를 돌파했습니다. 매출 또한 현재 약 이억 달러가 넘고 있고요. 일반적인 다른 유명한 신발 브랜드와 유사한 형태의 직원과 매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탐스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요. 이 탐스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들여다보면 우리가 어떤 것을 고민해야 될지 많은 시사점을 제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탐스는 어떤 접근법을 사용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비판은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스가 신발 기부로 유명해지게 된 것은 이천십 년도부터 시작했던 신발 없는 하루라고 하는 캠페인입니다. 이 캠페인을 통해서 탐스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부 개발도상국 아이들은 의료, 음식, 깨끗한 물을 위해 수마일을 걸어야만 한다. 발에 베인 상처는 심각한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 종종 아이들은 신발이 없어서 학교에 다닐 수 없다. 에디오피아에는 화산지대를 맨발로 다녀 생긴 병이 있는데 그걸로 약 백만 명이 고통을 안고 있고, 이 병은 기본적으로 발 위생과 신발 신는 것으로 백 퍼센트 예방 가능하다. 이런 메시지를 던졌을 때 많은 시민들이 이것에 호응하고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TOMS 모델에 대해서 다양한 비판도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탐스의 신발 없는 하루 캠페인에 빗대어서 존엄 없는 하루라고 하는 캠페인을 벌이는 엔지오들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료로 물품을 나눠주는 것은 지역시장 형성을 막는다. 아프리카로 중고 의류가 밀려들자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 년 사이에 실업률이 오십 퍼센트나 증가했다. 의류 기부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육 년 사이에 나이지리아에서만 오십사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그리고 어떤 나이지리아 학생의 인터뷰를 또 이 영상에 담습니다. 제가요, 십육 년 동안 신발 없는 아이를 단 한 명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문제 제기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신발이 필요한 사람에게 가지 않는다. 광고 캠페인에 불과하다. 필요한 것은 지역 주민들이 더 잘한다. 단체에 기부하는 것들이 효과적이다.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탐스는 과연 자신의 성과를 제대로 검증했을까요? 먼저 탐스가 얘기하는 신발 기부 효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토양 질병과 부상으로부터 보호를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근거를 탐스는 어떻게 대고 있나요?
협력 엔지오의 말을 빌고 있습니다. 그 엔지오들이 감염과 질병으로부터 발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효과는 교육 접근성 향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탐스는 그 근거 역시 선생님의 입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더 규칙적으로 학교 출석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행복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탐스의 협력 엔지오들 중에서 팔십팔 퍼센트는 이 신발 기부가 행복감과 잠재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내용에 대한 근거는 무엇이었나요? 주관적인 평가였었죠. 이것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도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예로 이천십이 년과 십삼 년에 엘살바도르의 한 지역을 대상으로 어떤 마을은 탐스의 신발을 기부하고 어떤 마을은 기부하지 않으면서 이 비교 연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약간의 상승 효과는 있었어요. 예를 든다면 야외 활동이 한 시간 늘었다든가 결석 일수가 한 달에 마이너스 영 점 일칠 일어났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탐스가 얘기하는 성과에 유의미한 성과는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탐스는 이해관계자에 대한 문제를 제대로 접근했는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탐스의 가장 대표적인 이해관계자는 누구일까요? 제삼 세계 아동과 신발 구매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탐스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요, 신발 구매자 대상 캠페인을 하고 그들을 참여시키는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신발 없는 하루 캠페인에 많은 제일 세계에 있는 시민들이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탐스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죠. 반면 많은 비판은 어디에서 쏟아졌나요? 국제개발 협력기구나 또는 그것에 관심 있는 또는 원주민들, 이런 쪽이었습니다. 즉, 제삼 세계 아동에게 제대로 전달되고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현장과 수혜자 이야기를 잘 담았는가? 그리고 신발 기부가 진정하게 그들 삶의 질을 제고하는 제대로 된 접근 방법인가? 탐스의 신발 기부에 대한 효과를 제대로 측정했는가? 선생님이나 엔지오 말이 아니라 객관적인 도구를 통해서 과연 그 성과가 제대로 나고 있는지를 보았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질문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런 TOMS의 활동을 우리가 변화 이론을 통해서 제대로 한번 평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변화 이론은 input, activity, output, outcome, impact 전반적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활동이 얼마나 임팩트로 정확하게 잘 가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이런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TOMS는 하나를 팔면 하나를 기부한다 라고 하는 마케팅을 통해서 이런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그 결과가 일억 켤레 기부입니다. 그리고 TOMS는 이걸 통해서 질병 부상으로부터 보호하고 교육 접근성을 향상하고 행복감을 제고시킨다 라고 했는데, 일억 켤레 기부가 이 outcome으로 제대로 이어졌는지, 이 가정 설정을 잘 되었는지, 이 검증은 잘 하였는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TOMS 사례만이 아니라 우리도 역시 이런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신발이 필요하니까 기부하지가 아니라 그 삶의 변화를 위해서 필요한 요소가 무엇인지를 정의하면서 장기 목표, 단기 목표, 그것에 의거한 액티비티가 제대로 설계되어 있는지 제대로 된 논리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액티비티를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임팩트, 장기적인 목표가 달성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라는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모호한 부분을 논리적이고 구체적으로 도출하기 위한 것이 필요합니다. 즉 변화를 이끄는 과정을 종합적으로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TOMS에게 부족한 것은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TOMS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TOMS의 접근과 이것에 대한 비판이었습니다. 그러면 TOMS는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TOMS의 새로운 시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OMS가 초기에 가졌던 문제는 사실 사회적 가치를 지향하는 모든 기업이 가지고 있는 공통된 문제입니다. 우리가 비즈니스는 잘 해결할 수 있어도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전문성이 부족할 수 있고요. 예를 들면 TOMS는 기부 전문가는 아니었습니다. 국제개발 전문가도 아니었죠. 그리고 또 하나는 보통의 기업들이 자신의 비즈니스를 활용해서 사회적 가치를 어떻게 창출할 것인가 라고 하는 방법을 초창기에는 제대로 모릅니다. 파타고니아 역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자신의 비즈니스를 통해서 어떻게 환경적 위해를 줄이고 더 나아가서 환경 문제를 풀 것인가 라는 것을 제대로 몰랐습니다. 본격적으로 그것을 시도하고 실행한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였죠. TOMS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초기에 사회 문제나 또는 비즈니스를 이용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몰랐습니다.
그래서 TOMS는 정책을 변화합니다. 기부하는 신발은 기부하는 국가에서 생산하도록 하자. 공장을 만들어서 일자리를 창출하자. 그래서 이천구 년도에 에티오피아에 처음으로 신발 공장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그걸 좀 더 나아가서 기부하는 국가에서 기부하는 신발을 삼분의 일 이상을 생산하자라고 하는 것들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인도, 베트남 등의 공장이 있습니다. 한 예를 들어 볼까요? 아이티 지진이 이천십 년에 났습니다. 국제사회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 같이 발을 걷고 일어났는데요. 많은 기업들이 여기에 참여했습니다. TOMS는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비판해왔던 TOMS는 이렇게 접근했습니다. 먼저 아이티의 예술가들과 협업을 해서 TOMS의 수제로 만들어내는 신발을 만들어냈습니다. 지진으로 생계를 잃은 예술가들의 생계를 지원하면서 일자리를 창출하는 프로젝트를 했죠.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아이티의 신발 공장을 만들어냅니다. 백 명을 고용해서 그들에게 최저임금보다 높은 생활임금을 지급하면서 연 오십만 컬레를 생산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느 기업 이상으로 아이티 지진에 가장 효과적, 효율적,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대응한 것입니다. 또 하나 탐스를 괴롭힌 것이 있었습니다. 탐스는 신발 경쟁력이 없고 또는 단일한 품목으로만 생산 라인이 집중되어 있어서 이것이 비즈니스 경쟁력 확장에 매우 제한적이다 라고 하는 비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탐스가 좀 더 확장되지 못하고 좀 더 축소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탐스는 자신의 비즈니스 영역을 넓혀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안경으로 적용했던 것이죠. 그래서 안경에도 똑같이 one for one 정책을 적용했습니다. 즉, 한 개의 안경을 팔면 한 사람의 시력을 개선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시력이 나쁜 사람에게 의학 처치를 하거나 시력 회복 수술을 지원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한 사람의 시력을 회복하자라고 하는 캠페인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는요, TOMS 로스팅 이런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커피를 판매할 때마다 안전한 물을 기부하도록 하는 one for one 정책을 커피와 결합시킨 모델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사업 다각화 노력을 다양하게 전개합니다. 신발 역시 단일 품종에서 다양한 품종으로 확대해 나가면서 경쟁력을 확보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TOMS를 괴롭힌 것은 신발 기부의 효용성이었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순수익의 삼분의 이 이상을 기금 펀드로 조성을 해서 신발 기부와 더불어서 기금을 통해서 신체적 안전, 정신적 건강, 평등한 기회 보장 이런 이슈에 기부를 함으로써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형태로 결합해 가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풀뿌리를 위한 이익 삼분의 일 기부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회사의 정책으로 안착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백만 달러를 이런 방식으로 풀뿌리를 위해서 기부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즉, 기부가 비즈니스 모델에 매우 깊게 결합될 수 있는 형태로 하면서 신발 기부를 통한 문제점을 해소하려고 했던 것이죠. TOMS의 신발 기부에 대해서 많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TOMS는 그 비판을 수용하면서 보다 더 나은 방식으로 비즈니스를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전개해 왔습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분들에 우리가 좀 더 배워야 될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TOMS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TOMS 모델의 의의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신발을 판매하고 난 다음에 그 순익 중에 일부를 기부했다 라고 한다면 사회공헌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때 신발 기부의 주체는 누구인가요? 기업입니다. 그러면 TOMS는 어떻게 했나요? 신발 원가에 신발 기부액을 포함시켰죠. 그리고 고객에게 하나를 사면 하나를 기부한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졌죠. 고객이 좀 더 높은 가격을 주고 신발을 사더라도 이 신발 가격에는 고객에 상응하는 가치와 효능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전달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기부의 주체는 누구인가요? 물론 TOMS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인 참여는 고객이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른 것이죠. 즉, TOMS는 기부를 포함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뜻은 상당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사회공헌 접근이라면 기업이 순익이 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익이 나지 않으면 이 사회공헌은 중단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비즈니스 모델에 기부가 결합되어 있다면 비즈니스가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이 기부가 늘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업 모델에 이런 사회적 가치를 어떻게 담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고요. TOMS가 제시한 것은 비즈니스 모델에 기부라고 하는 것을 모델로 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고객의 변화와 참여입니다.
TOMS의 비즈니스 모델은 고객의 참여를 통해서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실제 고객이 이런 가치에 동참하도록 여러 가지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대표적으로 TOMS 캠퍼스 클럽인데요. TOMS 기부가 가장 정점을 찍었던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본다면 미국에만 이백팔십일 개, 캐나다에 열두 개의 TOMS 캠퍼스 클럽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캠퍼스 클럽은 뭐 할까요? 이 사람들이 모여서 탐스가 추구하는 가치를 같이 실천하는 것입니다. 기부, 자원봉사, 어, 하루 신발 없는 하루 캠페인을 할 때 이 사람들이 같이 그 행사를 만들기도 합니다. 캠페인도 같이 하고요. 지역사회 변화를 같이 꾀하고 있습니다. 즉, 탐스가 지향하고자 하는 가치에 고객들을 참여시켜서 가치를 공감하고 가치를 공유하는 것만이 아니라 가치를 같이 실천하는 체계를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역시 중요합니다. 타 기업에게 영향을 준 것입니다. 탐스의 one for one 모델은 다양한 산업, 다양한 기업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와비파커 역시 비콥 기업이었었는데요. 온라인으로 고객들은 안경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다섯 개까지 체험한 후에 구입하는 모델이었는데요. 이천십 년도에 런칭됐습니다. 이 와비파커 역시 one for one 마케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까지 이십육 개국에서 일천만 개의 안경을 기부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역시 비콥 기업이죠. 양말 회사인 봄바스입니다. 이 노숙자에게 필요한 양말을 기부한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노숙자 보호소에 기부하는 정책을 이천십삼 년부터 one for one 정책에 의거해서 실행했거든요. 그래서 현재까지 누적으로 칠천오백만 개의 품목을 기부했습니다. 이 두 회사만이 아닙니다. 신발 회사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이 밥스라고 하는 브랜드를 한번 보시면요. TOMS 모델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모델도 똑같아요. 이 밥스 한 컬레를 사면 한 컬레를 기부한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제품만이 아니라 기부하는 정책까지 똑같이 하면서 이런 사회적 가치를 닮아가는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그 외 다양한 산업, 다양한 기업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루비컷 등과 같은 다양한 기업들 역시 이런 식으로 하나를 사면 하나를 기부한다 라고 하는 정책을 통해서 고객들을 참여시키면서 변화해가고 있습니다.
TOMS 이후 사회환경적 가치를 실현하는 많은 신발회사들이 등장했습니다. 따라서 TOMS가 비즈니스적으로 약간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이를 빗대어서 TOMS가 추구하는 사회환경적 가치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비판하는 많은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TOMS의 페달은 기업과 고객이 함께 밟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TOMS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보다 TOMS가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고자 노력했는지, 그리고 이 TOMS의 노력에 우리가 어떻게 더 참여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를 고민하는 것이 더욱 좋을 것입니다. TOMS는 여전히 우리가 배울 점이 많은 비콥 기업입니다. TOMS의 one for one 정책은 매우 혁신적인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TOMS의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지 않는다 해서 이 모델이 비판받을 것은 아닙니다. TOMS가 제기한 가치, 이것은 우리 사회가 동참할 때 더욱더 빛을 발할 것입니다. TOMS가 제기한 문제 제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 같이 고민해 보면 좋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